지금 자고 일어나서 똥 누고 있음. 화질 개꾸짐. 카메라 렌즈 닦아 줄 생각 없음. 이게 바로 옛날 감성. 똥 눌 때 기분 개꿀. 똥 누기 전 기분 개잡침. 속 더부룩함. 이 안 닦고 자면 자고 일어나면 입에서 똥내 남. 그리고 침 삼킬 때마다 똥맛 남. 똥 먹어봤냐고? 안 먹어봤지. 대충 그런 거 있잖아. 오줌 안 먹어봤는데 오줌이 무슨 맛일지 아는 그런 느낌. 뭔 소린지 알겠냐? 하여튼간 똥 눌 때 기분 개 개못돼.